대박, 날씨 짱 좋다. 헐, 설레. 미쳤다. 닭가슴살.
어?
닭가슴살.
닭가슴살.
응.
빵은 맛있고.
근데 파스타도 괜찮다? 인정? 응, 그렇죠. 어. 담배냄새 시작? 에바.
야, 이거 맞아?
왜 카피바라야? 으. 공항에 왔는데 와 씨. 담배 냄새가 미쳤다.
그냥 여기 맞는 것 같긴 해.
띠디부터가 고난이다.
답이 없어요.
오라겐. 근데 그 흥정 아저씨들이 술 먹었다고 해가지고 너무 충격받아서 와 씨, 흥정 아저씨를 안 타는 게 낫다. 진짜.
그냥 기다리는 게 낫다.
어, 프리미엄으로 하세요. 사유? 물도 주고요. 아, 그리고 and 그리고 담배 냄새도 안 나요.
쾌적.
정말 쾌적합니다.
그리고 기사님 착해.
어, good good.
거이요 이거마 이거 뭐야? 아, 야 이선아.
방망! 영어.
리앙.
리아.
뭔가 앉았던 의자. 이지랄. 너무 예뻐, 상하이 거리. 뭐야. 와, 진짜 예쁘다. 옛 상하이 가는 둥. 나, 어, 으시, 으시.
응.
아, 얘 좋아하는 오이맛.
아, 너무 맛있겠다, 청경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Thank you.
와.
제일 맛있어?
아, 배 아파.
음, 짜다.
먹어볼게요.
간장에 찍을까?
음.
밥이 너무 많아.
그니까 나도 그 생각해서 밥이 조금 많은 거 같아. 밥 줄여도 될 듯.
종이 같아.
버리고?
종이야, 종이.
아, 이거 종이네. 버려.
꽤 저기네.
나는 마파두부.
응.
마파.
오.
너 마파? 너 마, 너 뭐?
아, 잠깐만. 칠리 새우. 아, 칠리 새우.
그래? 난 오이. 까지 걸어가겠습니다. 이거 페랑차이를 먹을라 했는데 차지, 차지를 먹을라 했는데 저희가 먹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다른 데를 가기로 했어요.
차지, 차지, 차. 피치 우롱티가 없어서?
비비, 비비.
무슨 구경하러 왔디에. 무조건이지.
뭐야 이거 피스타치오임? 와 근데 어우 냄새 대박이다.
내 말. 내 말이.
두바이인가 봐. 와.
헉, 여기 두바이 초콜릿이다?
어? 이거 설마 황치즈?
쩐다. 황치즈야? 헉, 쩐다.
아닌가? 모르겠어. 이거 진짜.
여기 다 맛있어 보여. 헉, 야, 그리고 여기 코코넛 주스인가? 그게 진짜 맛있대. 팩에 담긴 거였는데 얘인가? 코코넛 밀크 맞나?
이거 먹는 거 같아. 코, 아, 그 코코아.
코코아라고? 어, 그러게. 코코넛 밀크가 진짜 맛있다 했었는데. 찾으면 먹어야지.
와, 맛있겠다. 난 일본에
와, 이 녹, 녹차야? 완두야? 헉, 녹차구나.
와 여기 오뎅, 야 여기 오뎅 다.
나 녹차 러버인데. 아, 포키도 종류 개 많아.
우와 맛있겠다.
야, 내가 말한 거야. 패밀리마트 오뎅꼬치. 마라 있잖아, 마라.
야 이거 좀 마, 오.
어, 내가 말한 거야. 그래? 나는 얘 진짜 너무 맛있어.
근데 계속 먹다 보니까 맛있는 것 같아.
완전 꽃, 꽃향이 대박인 것 같아. 와, 너무 맛있다.
나도.
와. 진짜 야경 너무 예쁘다. 어떡해? Oh my god. 내 말이 너무 예뻐. 와, 근데 생각보다 너무 예쁘다. 음!
엄마다 엄마.
음! 와, 동남아 뺨친다. 근데 왜 안 켜질까?
그니까.
왕홍미 언니들이다. 나 왕홍미 언니랑 한번 사진 찍고 싶은데.
저기 가운데?
응.
뭐? 야 그니까 한번 찍어보자.
I love Shanghai.
샹하이, I love Shanghai.
이제 빠르게.
와, 진짜 미쳤다. 우와, 진짜 에버랜드 같아. 여자의 우정, 눈물겹다잉.
Okay. Very beautiful.
아 뭐야 동영상이야?
열 시가 되면은 이렇게 꺼지는데 종소리가 너무 무섭다. 혼자 하면 진짜 울 것 같다. 인정? 혼자 하면 진짜 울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요. 헉! 불 꺼진 와이탄도 예뻐요. 와이 우리를 배려해줘서 열두 시 반까지 했으면 좋겠다.
응.
그럼 걔 그냥 바로 와라락.
어, 내 말이.
미모의 한국어런 여성 오명.
어, 이러면서 어, 어. 근데 많이 먹기까지? 이러면서.
아, 저건가?
진짜 왜 이렇게 밍숭맹숭해 보이냐? Thank you. 이걸 대체 어떻게 예쁘게 붙이는 거야, 사람들이? 그냥 개웃긴데? 으, 듀. 아웅.
그릇 좀 주세요.
여기 맥주는 약간 에일 맛이야. 인정? 근데 엄청 생맥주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보면은.
약빙.
아, 짜증나, 진짜. 아, 싸갈. 진짜?
숟가락 좀, 숟가락.
야, 수지야, 너 국수 다 먹어라.
어. 과연 여기에 소스는?
맛있네.
개맛있어? 유로 또 처음이다?
진짜?
진짜요? 응. 나 그때 너네 오빠랑 같이 먹었던 거 첫 번째고.
짠!
나는 못 마시겠다.
반만 먹자, 반만.
영줄 나오는 거야.
오! 손, 손석구 닮으셨는데? 어? 손석구. 아, 그래? 크러쉬도 있으시다. 크러쉬미 있으신데? 근데 약간 손석구 미도 있으셔.
Oh my god!
Thank you. 뭐요? 아, 우리 뭐야, 이거 립 서비스 하면 주는 거야?
어.
<laughs> 꿀팁이야.
아니, 너무 닮으셨어요.
아, 맞아요. 진짜 닮았어요. 진짜 이렇게 생기셔가지고 약간 크러쉬 미도 있으셔가지고.
어. 대박. 무슨 스팸 같다, 스팸.
난 여기 위에 당면도 개맛있어. 빨리 먹어봐. 진짜 이건, 이건 진짜 맛있어. 먹어야 돼.
가지마.
그래서 우리 하나씩 나눠 먹자.
음.
어, 어, 현주 유치인 임시하셨는데 소감 한번 말씀해주세요. <laughs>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어, 자, 당신들 다 뭐가 제일 맛있었죠?
양이에요. 저는 계란볶음밥이요.
그쪽은요?
양로우.
그쪽은 뭐가 제일 맛있었죠?
양꼬치 로우가 그지.
난 가지. 난 가지가 너무 맛있어. 나는 왜냐면 내가 당면을 좋아하기도 하고. 아, 근데 또, 또 배가 참 부른데, 아이고.
걸어가면서 먹으면 딱이겠다.
그래? Oh my God! Bye!
안 자고?
안 좋아.
요지랄.
갑자기 띵동띵동.
아, 나도 나는 패션쇼. I love Shanghai.
뭐가 나요, 여러분?
따라라라라라라라. 오씨. 따라라라라라. 상하이 I love 상하이 티. 미쳤다. 시작. 따라라라라라라 빰. 아, 따라라라라라라 빰.
야, 이거 내 거.
아, 다시 시, 시, 시작. 따라라라라라라라.
시작.
따라따라따라따라따.
와우.
자.
One, two. 야, 근데 솔직히 이렇게 네 명 오잖아? 서비스 줘야 돼. 서비스 안 주면 정말.
민하오, 민하오.
I love Shanghai.
이거 가리고 다녀야 돼.
워, 워, I need Shanghai. 나는 좋네.
이러고 가리고 다녀.
안녕하십니까.
스거런.
아씨, 자고 일어났는데 아, 충전기가 망가졌고요.
체험단들과는 공심채집. 얼굴이 너무 부어가지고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먹방은?
오, 잘 받아준다.
너 왜 하나도 안 봐? 너 진짜 너무 나쁘다.
나는, 나는.
너 진짜 나쁘다. 이런 view를 보면 할 수 있다는 듯? 내 말이 좋은 것 같아. 룩 소개해주세요. 오늘의 오오티디.
오늘의 룩은 약간 컨벤션을 가니까 좀 약간 하객 느낌.
네.
나는
그쪽은요?
더워서요.
네. 다음. 다음.
와타시 일본 소녀입니다.
네.
하지만 중국이죠.
찍어드릴게요.
오늘의 룩은
오늘의 룩은
브랜디 멜빌깔.
자,
다라라라. 할 수 있지. 붓고 하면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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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어. 음.
진짜 궁금해.
약간 짜장면 맛이 나는데, 네, 녹진해. 너무 맛있어.
세트?
음.
소스향 너무 좋다.
그래?
음. 진짜 진짜 그 맛.
복숭아 맛.
복숭아 맛. 진짜 복숭아 맛.
약간 이 퍼센트에서 좀 더 달달한 맛.
어! 맞아. 진짜. 와. 드셔보세요. 엄청 시즌 메뉴였나?
음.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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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지금 먹어야 돼요.
이거 지금 세 번째 지점에서 겨우 발견한 거.
음. 네, 겨우 발견한 거에서 보이시면 꼭 드셔라. 와, 자몽이랑 조화가 미쳤다.
음. 빨리 먹어. 다음은 포도. 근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딱 봐도. 어때? 별로야? 맛있어. 근데 이 미니 펄이 참 맛있다. 생각보다 폴라포 맛인데? 얘는? 헉! 너무 맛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우와. 어, 근데 약간 연두색 같이 나와.
아니, 뭔가 지금 보니까 야, 내 말이.
회색.
오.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지린다. 완전, 완전 내 취향. 여기 안 가시면 후회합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뚜뚜루뚜뚜뚜뚜.
오.
애매한데?
야, 쟤도 일정인데?
여기 아니야? 여기까지잖아. 발끝 닿는 데잖아.
야, 영상, 야, 영상으로 봐야겠다, 이거.
야, 근데
여기, 아, 이거 다시 찍어야
어? 와, 야.
여기서 잠들기.
나른해져. 와, 되게 동화 같다? 근데 진짜?
아저씨가 레알 힙해. 이것도 진짜 절중도 수지야.
그지? 펄짝 펄짝 펄짝. 아이고 귀여워. 어떡해. <laughs> 마네야 잘 먹을게. 고마워. 널 높이뛰기인가? 널뛰기?
일 점 오 미터, 일 점 육 미터의 걸.
어, 일 점 오 미터, 일 점 육 미터 걸이어가지고 키만큼 뛰었네.
너네가 나 욕했잖아. 그거는 소리 질러.
쳐져 있는 게 그거네.
아주 맛있고. 근데 이거 피스타치오도 맛있을 것 같고.
진짜 맛있겠다.
그, 그 뭐지?
말샤?
음, 말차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야, 딸기 있는데?
응. 이거 할까? 자르는 거래.
야, 귀엽다.
의외로 기대 안 했는데?
의외로 잘 나오고요. 뽀샵을 아주 잘해줍니다.
어, 야, 아니네. 여기 그 브랜드.
은은하게.
진짜? 두 개 살.
하나.
어. 어, 아.
뭐야?
음.
뭐야? 아, 여기 이렇게 있는
타로가 있어. 오.
응?
음.
근데 이게 파스타.
카스타드 아니야?
퍼스트 술 맞는 것 같은데?
그래?
괜찮아.
응, 고마워.
드디어 찾은 경강상회. 짠. 요 맥주. 와.
개 맛있어?
매워. 조심해 너네.
개맵대.
매워. 이 고추는 매워, 매워.
너무 맛있어.
진짜?
장 다 털릴걸?
소피야 도와줄까 여기인데.
오. 우와.
우와, 대박이다.
밥에 올려서.
우와, 이거 뭐야? 아, 이것도 추가했죠?
너무 맛있어. 레전드야.
음, 신기하게 숟가락은 없고 이거만 있는 거구나.
자, 후기는 어떤가요?
저는요,
냉면?
진짜 맵찔이거든요.
네.
엽떡 착한 맛만 먹는 사람인데요.
네.
쌉 가능이었어요.
얼얼하지만 엄청
네.
매운 거 진짜
캡사이신 같은 매운맛이 아닌
<laughs> 라.
마라 말라.
마라 초보도 먹을 수 있는
네.
그리고 마늘맛?
아주 굿잡입니다.
역시 한국인의 고등의 일 위 인정합니다.
비린맛 안 났어요, 저희.
개맛있음, 솔직히 말해서.
아주 마늘맛이 통마늘도 들어가 있...
한국인을 찾아보자.
야, 근데 진짜 이렇게 한국 사람이 많이 오는데 여기는 진짜
한국인이 없어. 자, 붙이십시오.
여기 있다.
따란. 맞아.
뭐야?
어때?
존맛이에요.
그러면은
아! 아니, 그 진짜 한 방향.
개맛없음.
예요. 한 입 먹으면은 뭔가 뭐 봐줄만 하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한 입 크게 먹어봤어요. 이렇게 잘라서 크게 먹으면 먹을수록 크게 맛없음이 찾아와요. 반전은 없었다.
존나 맛없어. 유일하게 실패한 음식.
오. 네, 연기.
하나, 둘, 셋. 뭐가 들어있을까요?
니나 먹어.
바로 바로 네 명에서 딱 한 입 먹음.
야, 야, 단면 보여줘.
라지통행입니다.
릴리안 먹어볼게요.
뭐예요? 이게 아,
페스트리.
캐러멜.
카라멜이고요.
이거 한번 먹어봐.
오, 오! 달라.
느낌부터?
달라. 느낌부터가. 빵.
이렇게 길거리 같은 데 나와 있는 거를 딱 샀어야 되는데.
음. 음.
괜찮아?
음.
<laughs> 말로. 음!
말로 다 해버려?
진짜 맛있네.
음! 음, 가로치고 이제.
대박이야.
하나로. 이거지, 얘.
이거 위에 입 정화되는 중.
와.
근데 그러는 거야.
나도 한 입만.
음, 맛있어.
중국에서 유학 돌아오고 갑자기 아, 나 이거 막 코코 뭐 어쩌고저쩌고 진짜 너무 먹고 싶다 이러는 거야.
엄청 맛있어. 너무 먹고 싶다. 진짜? 그랬어?
갑자기 그게 너무 먹고 싶다.
개미친놈, 개미친놈. 개 화나는 놈? 어떨까? 궁금하다. 으. 그리고 여기 오이무침도 참 맛있습니다. 이게 마라마스트여가지고 아주 good.
우와.
와, 리얼 뒤짐. 미쳤어. 와. 와. 국밥 먹는다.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한 입 대 와.
와.
아야야.
음. 와, 이걸 양치하고 싶다.
우와.
아자자! 자, 이제 이거 고른 걸 보고 가져갈 거야.
저희 랜덤이거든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너 먼저 골라. 아, 누구 먼저 골라?
아니, 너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나 먼저 고른다. 저는 얘 가져갈게요.
전 얘 가져갈게요.
아직 열지 마. 아직 열지 마. 자, 하나, 둘, 뿅!
둘, 셋. 헉!